안녕하세요, 영자이모예요. 오랜만이죠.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셨나요? 영자이모는 적응기가 조금 힘들어요. <laughs> 그래도 나름 열심히 극복하고 있어요. 크리스마스 때 너무 많은 맛있는 거 많이 드셨죠? 그러면 오늘은 몸도 마음도 가볍게 청경채 두부 샐러드를 만들어 봐요. 자, 맨 먼저 설명드릴게요. 요즘 청경채가 굉장히 싸요. 청경채 누런 잎을 몇 개 떼어내서 그렇지 저게 천 원어치예요. 그리고 파프리카 한 반쪽에서 음, 삼분의 일 정도, 그리고 마늘, 그 다음에 얼린 두부, 요렇게만 있으면은 근사한 샐러드가 나와요. 자, 맨 먼저 물을 끓여주세요. 청경채는 살짝 삶을 거예요. 데칠 거예요. 그 다음에 된장 소스로 할 건데 새콤, 달콤, 구수 세 가지가 다 모였어요. 자, 맨 먼저 된장 한 스푼, 그 다음에 설탕, 설탕은 깎아서 한 스푼, 간장 쪼르르, 식초 쪼르르. 좀 새콤하게 드시고 싶으면은 더 넣으셔도 돼요. 저도 쪼르르 넣을게요. 됐어요. 이러면 된장 소스가 완성되는 거예요. 자, 이러고 저어주세요. 설탕이 녹을 수 있게. 시골이 바람이 어마무시해요. <laughs> 그리고 설거지 한번 하면 손이 빨갛게 부어요. <laughs> 그래도 마음하고 몸이 느긋해지면서 굉장히 편안함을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저어놔 주시고 여기에 마늘 한 세네 쪽 여러분들 첨가하고 싶을 만큼 넣으세요. 저는 좀 그냥 나머지 다 가져와 갖고 이렇게 해서 다져주세요. 물이 끓어요. 얼른 해야 되겠어요. 그러고 된장 소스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저어주세요. 그 다음에 청경채는 데쳐줄 거기 때문에 그냥 놔두시고 파프리카 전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파프리카는 어, 청경채 길이, 그러니까 청경채 같이 채를 쳐주시면 돼요.
파프리카는 채를 쳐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두부는 이렇게 사각으로 큐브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전처리 끝. 다 됐어요. 된장 소스가 굉장히 맛있어요. 잘 저어놔요, 우리. 물이 끓어요. 물이 끓을 때 천일염 반 티스푼 넣으세요. 넣고 청경채를 머리 부분부터 이렇게 넣어주세요. 조금 세워놔 주세요. 이렇게 일 분 안으로 삶아내면 돼요. 일 분 안으로. 대신에 맨 처음에 청경채 뿌리 부분부터 넣는다는 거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삶아주세요. 데쳐주세요. 이렇게 아삭아삭 거려도 되니까 너무 많이 푹 삶지 마세요. 그냥 한번 데쳤어요. 일 분 안으로. 자, 이렇게 데친 다음에 얼른 찬물에 헹궈주세요. 짜란! 헹궈 왔어요. 이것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프라이팬을 준비해 주세요. 자, 프라이팬을 준비해 주시고 불을 켜주세요. 기름 쪼 기름 쪼로록 해서 해주세요. 자, 기름은 그냥 적당히 여러분들 밑에 좀 안 보이게. 그리고 여기에서 두부 있죠? 두부 물기를 한번 꼭 눌러주세요. 큐브 모양으로 쓴 두부를 넣어서 구워주세요. 얼린 두부예요. 얼린 두부 요렇게 활용하시면은 좀 덜 녹았어요. 여러분들은 해동을 완전히 시켜주셔요. 큐브 모양으로 익혀주세요. 해동을 시키면은 이게 다시 부드러워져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앞뒤가 갈색으로 나도록 이렇게 구워주세요. 된장 소스가 굉장히 여러분들 생소하시죠? 그런데 저렇게 된장 소스를 해놓으면 간도 청경채에 쏙쏙 배이고 그 다음에 드실 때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소금기도 많이 없고, 그러니까 저렇게 해서 된장 소스 자주 해서 드세요.
앞뒤가 노릇노릇하게, 그리고 아니면 부드럽게 드시려면은 이 두부가 그냥 탱탱하게 익었다 했을 때 꺼내셔도 돼요. 뭐 굳이 그렇게 색깔 안 내셔도 돼요. 하얀 치즈가 올라간 것 같이 굉장히 근사했어요. 영자 이모도 굽다가 너무 시간 걸려가지고 <laughs> 그냥 익힌 다음에 바로 넣었는데 굉장히 좋았어요. 식감도 좋고. 짜란! 이렇게 해서 놔주세요. 이렇게 놔주신 다음에 주방이 밖에 있어가지고 지금 많이 어눌해요. 이제 점점 익숙해질 거예요, 여러분. 자, 청경채 아까 찬물에 헹궈 왔어요. 이거를 물기를 한번 꽉 짜주세요. 이 정도로 해놓고 그 다음에 듬성듬성 잘라주세요. 한 입 크기로. 길게 드시고 싶으면 길게 해서 드시고, 이렇게 한 입 크기로 해서 주세요. 청경채가 건강한 건 알지만 그렇게 우리가 양념이 그렇게 잘 안 배요. 그쵸? 그런데 이렇게 해서 한번 드시면 이렇게 한 입 크기로 간도 그렇고 반찬으로도 괜찮아요. 반찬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된장 소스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요거를 갖다가 한 스푼 반 정도, 두 스푼 정도 넣어서 같이 조물조물 해주세요. 음. 그 다음에 접시에 놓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조물조물 한 다음에 접시에 올려주세요. 두부는 좀 식혀주셔야 돼요, 여러분. 두부를 안 식힌, 좀 식혀서 놓는 게 훨씬 더 좋아요. 더 쫄깃쫄깃. <laughs> 이렇게 해서 두부를 놔주세요. 두부를 놔주시고 그 다음에 된장을 이렇게 해서 위에다 이렇게 뿌려주세요. 두부에다만. 지금 밑에 청경채는 간이 다 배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두부에다가 이렇게 해주시고 통깨, 덩게 뿌려주시면 오늘 청경채 두부 샐러드 완성! 얼린 두부 활용법이에요. 여러분들 꼭 요렇게 해서 한 끼 밥상, 밥 없어도 돼요. 삶은 계란이나 아니면 계란 후라이 하나에서 같이 드시면은 아침밥으로 제격이죠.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